7인의 발모 전사 중에서 가장 탈모가 심한 발모 7호. 그는 탈모 경력 25년, 정수리 이마 탈모 각각 35%, 탈모 면적 70%가 진행 중이다. 한때 그도 탈모 모르고 살던 시절이 있었다. 하지만 지금은 한눈에 봐도 누구나 안타까워하는 탈모 상태다. 다른 사람들에 비해 그는 머리카락이 나는지 안 나는지 판단이 가장 쉽다. 그래서 발모 7호의 발모 상태를 먼저 공개하기로 했다. 3월 14일 탈모촌에 입소했을 때와 2개월이 지난 5월 16일 찍은 사진을 비교해보았다. 육안으로 봐도 그의 발모는 뚜렷해 보인다. 보통 탈모 검사에서 종종 사용하는 모발 현미경 정밀 검사는 하지 않기로 했다. 그것은 얼마든지 조작이 가능하고 현상을 왜곡할 수 있기 때문이다. 발모 치료의 2개월 전후 머리 상태를 다시 한번 꼼꼼하고 자세하게 살펴보았다. 분명 변화의 조짐은 있다. 그렇다고 많이 났다고 주장을 하는 것도 조심스러워 보인다. 카메라 반사가 덜 나는 각도에서 찍은 같은 방향 비슷한 사이즈를 비교해보면 어떻게 보일까? 분명한 것은 본인도 탈모촌 동료들도 발모 치료의 머리에서 긍정적인 신호를 보았다는 사실.
솜털도 많이 나고 그동안에 이제 비어 있었던 부분에 좀 메꿔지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칭찬들을 많이 해주시니까 저로서는 또 더 흥이 나고요.
한번 이렇게 볼까요?
네.
까매졌어. 이래서
네.
집사람도 자기 본인이 해주면서 놀라요. 또 전에는 이게 뭐 마사지 해달라 뭐 저거 하고 그러면은 그런 거 뭐 하느냐 초반에 이제 그랬죠. 그랬는데 한 일주일 하고 뭐 한 2주일 해서 조금 이제 눈에 보이는 게 있으니까 본인도 또 정성스럽게 해주고요.
그동안 발모 치료는 탈모촌의 발모 교본이 지시하는 대로 충실하게 발모 생활을 준수해왔다. 탈모촌에서 제공한 발모 세트를 정성스럽게 사용해왔고 마사지는 아내와 아들이 수시로 해주고 있다.
아내가 해주는 100만 불짜리 발모 마사지를 받고 있습니다. 머리카락이 쑥쑥 잘 자라는 느낌입니다. 술을 바르면서 머리가 자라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고 저는 내일 아침까지 이제 잠자리에 들겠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는 발모 교본이 지시한 생활을 꼭 지키려고 하는 것인가?
젊은 분들하고 해서 또 여기서 아무런 성과를 내지 못한다면 이게 좀 나이 든 사람으로 체면도 안 서고 조금 망신이지 않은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젊은 사람들보다도. 저희 아들은 아직 이제 뭐 탈모가 있거나 그렇진 않거든요. 아빠도 뭐 머리가 났는데 탈모에 대한 뭐 그런 그 부정적인 인식들을 다 떨쳐버릴 수 있게끔 하여튼 그런 기회를 저도 만들어야 되겠다.
발모 치료의 머리는 거짓 보고를 할 수가 없다. 방송을 통해 조작하거나 왜곡한다면 그 누구보다도 본인이 제작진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탈모촌 구성원 모두의 마음이 그렇다. 때문에 탈모촌에서는 앞으로도 발모 치료의 머리 상태를 왜곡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보여줄 수밖에 없다.
그 이전에 이제 탈모 치료를 할 때는 좀 숨겼죠. 낫지도 않는데 뭐 그런 헛수고를 하니 뭐 괜히 이제 주눅드는 말들을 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또 놀리기도 하고 질병이니까 병은 치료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를테면 이제 약을 먹어서 뭐 좀 낫다는 사람들도 있고, 뭐 그렇다면 우리 인체가 이 탈모를 치료할 수 있는 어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것이 있지 않겠느냐.
탈모촌 입소 60일 전과 후 머리 상태에서 발모 치료는 희망을 보면 된다. 그러면 그는 계속 갈 수 있다. 또다시 30일이 가고 60일이 지나 나타날 그의 발모 기록이 곧 그가 흘린 땀과 정성임을 증명해주는 것. 탈모촌은 그날을 기다린다. 발모 3호는 전체적으로 머리가 빠지는 빈모형이다. 탈모 면적은 40% 정도 진행 중이다. 40대 초반 예비 신랑, 그에게도 전혀 탈모를 모르던 시절이 있었다. 그는 3개월 남은 결혼에서 하객들에게 머리가 화제가 되는 것을 원하지 않고 있다. 발모 3호는 탈모와 발모 이론에 해박하지만 늘 행동이 문제였다.
어떻게 보면 이론적으로 완벽하신데 항상 실천이나 항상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숙제예요.
제가 혼자 할 때는 혼자 가는 길이니까 좀 더 외롭고 그리고 이제 그랬는데 이제 동료들이 같이 있으니까요. 같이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하는 부분도 있는데 또 이렇게 뭐 경쟁이라고까지 할 건 없지만은 나만 뒤처지면 안 되겠지라는 생각이 드니까
남들한테 지는 거 싫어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laughs> 그거 이게 방송이 나가고 나니까 이게 저 혼자만의 일이 아니라 이게 확실히 제가 좀 더 책임감이 생기는 것 같고요. 그리고 혹시나 이게 나중에라도 이 제가 아는 사람들이 그걸 봤을 때 좀 승리자로 제가 좀 기록을 남기고 싶다라는 생각이 더 많아졌어요. 그냥
이거보다 나빠지면 사실은 큰 어떻게 보면 완쾌가 되거나 더 상태가 좋아졌다 이러면 사실은 엄청나게 탈모인한테는 상징적인 인물이 될 수도 있는 거라서요.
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상징적인.
예.
<laughs> 근데 이게 사실은 속도를 높이는 게 중요한데 좋아지는 거는 계속 좋아지고는 있거든요. 최근에 이제 뭐 다른 야외에서 찍은 사진을 보니까 좀 많이 까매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분명히 개선은 되고 있는데 그 기간 중에 좀 확실하게 눈에 띄는 성과를 좀 거둬야 되겠다.
그렇다면 탈모촌 입소 2개월 후 발모 3호의 머리 상태는 어떨까? 우리는 그의 발모 상태에 대해서 지금 결론을 내리지는 않으려고 한다. 카메라가 아니라 눈으로 보고 판단해야 더 정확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 상태를 가장 주목할 사람은 발모 3호다. 발모 3호에게도 희망은 보인다. 그 희망 때문에 발모 3호는 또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다. 그리고 그가 내딛는 한 걸음은 탈모인에게는 거대한 도약이다.
옛날에 왜 정주영 회장님이 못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일 되면 해봤어? 일단은 실행을 해봐야 된다는 거잖아요. 공장들 다니면서 본 표 중에 이제 기억에 남는 게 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방법을 찾는데요. 근데 하기 싫은 사람들은 핑계를 찾는다는 거죠.
우공이산. 삽자루를 든 사나이 기계에 놀라 산이 먼저 움직이는 일은 얼마나 대단한 일인가. 과거 우공이산은 불가능한 일처럼 여겨졌지만 현대에 와서 산은 수시로 없어지고 만들어진다. 탈모도 그럴 수 있지 않겠는가. 탈모촌에서 우리는 지금 상상 못할 일이 일어나기를 희망하고 있다. 탈모촌은 홍보방송이 아닙니다. SBS 교양 PD 출신 남규홍 PD의 이름을 걸고 만드는 정통 다큐멘터리입니다. 한치의 조작이나 거짓, 기만, 사기 등이 있을 경우에는 촌장 엔터테인먼트 TV를 폭파하겠습니다. 언제든지 탈모촌 구성원들을 통해 진실 여부를 간접적으로 조사하여도 좋다는 것을 밝혀둡니다. 나도 풍성하고 싶다고 외치는 7인의 발모전사. 그들은 오늘도 의지와 인내와 희망의 밤을 보내고 있다.